와슈! 어, 왔습니다. 어, 사이즈 좋아요. 어, 좋습니다. 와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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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블스킴의 FishingLog 블스킴입니다. 지난주에 이어서 다시 단양을 찾았습니다. 앞에 보이는 여울 상목에서 낚시를 한번 해볼 예정이고요. 상목에서 낚시를 해보다가 좀 아니다 싶으면 뭐 여울이랑 된여울이랑 꼬리로 해서 쭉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멋진 쏘가리 만날 수 있으면 좋겠네요. 시작해보겠습니다. 여울 상목 턱자리 공략해볼까 하다가 오늘 왠지 여울이 더 땡겨서 조금 밑으로 내려왔습니다. 와슈! 맞습니다. 아, 오, 좋아, 좋아. 후. 아, 좋습니다. 아, 여울발, 어이구. 아, 여울발에서 딱 sinking minnow 싹 흘려주는데 톡 받아먹네요. 아, 좋습니다. 아, 좋아요. 살려주겠습니다. 잘 가라. 물살이 센 곳이라서 뭐 액션을 크게 주는 건 아니고 흘려주면서 가볍게 그냥 툭툭 움직임만 살짝살짝 주는 정도로 액션을 주고 있어요. 와슈! 아, 어어. 아이고, 빠졌네요. 아, 빠졌어요. 큰 녀석은 아니었습니다. 너무 여유를 부렸나 본데요. 아까는 여울 중심에서 입질이 들어왔고, 방금 전 거는 여울 사이드, 사이드 쪽에 들어왔어요. 뒷바늘에 살짝 걸렸던 것 같아요. 아까 첫 번째 나왔을 때는 또 뒷바늘에 살짝 걸려서 나왔거든요. 이 두 번째 녀석도 그래서 빠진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아, 뭔가 온 것 같기도 한데 뭔가 이상하다 했더니 바로 앞에서 <laughs> 조그만 꺽지 녀석이 한 마리 또 물었는데. 아, 슈! 꺽지인가 본데요, 또? 꺽지 몇, 멱살 잡았습니다, 멱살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 어, 조그만 꺽지라도 잡으면 그래도 덜 심심합니다, 그래도. 와, 슈. 좋습니다. 어우. 오!
오, 튼실한 꺽지네요. 이야, 사이즈 좋습니다. 오, 이십 센티미터까지는 안 나오는데, 아, 멋진 녀석이네요. 꺽지, 꺽지 치곤 사이즈 좋죠? 잘 가라. 뭔가 입질을 받긴 받았는데 약, 약해가지고 조그만 꺽지인가 보다 하고 냅두는데, 아우, 그냥 슬쩍 들어오는데 안 올라와가지고, 어, 뭐지 뭐지 했는데, <laughs> 아, 그리고 꺽지가 좀 약간은 커서 무게감이 느껴져가지고 그랬나 보네요. 아슈! 어, 왔습니다. 어, 사이즈 좋아요? 어, 좋습니다. 좋습니다. 사이즈가 굉장히 좋은 건 아닌데 된여울이라 또 제가 착각을 했네요. 아, 뭐 발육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. 땡글땡글하니. 아, 살려주겠습니다. 사이드 쪽에서 나왔어요. 아, 그렇게 큰 녀석이 아니었는데, 아, 여울발이 있다 보니까, 아, 이게 크게 느껴져가지고, 아, 여울이라는 걸 제가 잠시 생각을 안 하고, 음, 그렇게 큰 녀석은 아니었습니다. 호들갑을 좀 떨었네요. 오늘 낚시를 마치겠습니다. 시원한 단양 된여울에서 쏘가리 두 마리 만나고 갑니다. 오늘도 시청 감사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